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 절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니까 안식일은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이 맺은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고 이삭, 야곱을 불러 애굽 땅에 들어갔을 때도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율법을 주셨을 때부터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서 어디로 간다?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안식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표징이 된 것입니다. 선택한 민족이고 다른 민족과 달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시